안녕하세요. 저는 브이쿨 대덕점 대표 박병윤이라고 합니다. 한 30년도 넘은 가게예요. 저희 사장님 밑에서 한 10년 정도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제가 대표가 돼서 여기서 이제 계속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전에서 브이쿨을 제일 먼저 했던 매장이고요. 그리고 이제 브이쿨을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시공 능력이나 이제 퀄리티 이런 것들도 우수하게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재규어 랜드로버 차 중에 XJ라는 차가 있는데 시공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뜯을 수 있는 거를 다 분해를 했어요. 썬팅을 할 수 있게. 정말 4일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오셔가지고 얼마나 만족스러웠나 다 동네방네 소문을 내고 <laughs> 다녔다고 하시더라고요. 고객님들 입장에 서서 어떤 차를 맡겼을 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그거를 공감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주 작은 것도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은 꼼꼼하고 한 번 더 들여다봐야 되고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퀄리티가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젊으신 분들은 K 시리즈를 제일 많이 찾는 편이고요. 한 번 시공이신 분들은 보통 VK를 시공하셨으면 또 VK를 찾으러 오세요. 그만큼 만족도도 높고 그리고 차단율 이런 것들이 월등하기 때문에 VK를 많이 찾는 편이에요. 대전에 이제 수십 개의 매장 중에 퀄리티나 어떤 그런 것들을 제일 잘하고 있으니까 이제 MOM샵이 된 것 같고요. 또 한 번 오신 고객님들을 놓치기 이제 않기 위해서 한 번이라도 더 들여다보고 꼼꼼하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일을 하는 데까지는 한 번 오신 고객은 이제 다른 데 못 가시게 제가 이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드리고 또 앞으로 출고해서도까지 제가 이제 케어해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나는 전국 1등을 한 틴터다.
You deserve the best. V-KOOL.